아니 그 맘마이스에 나오셨을 때가 그 미, 미디어에 노출된 게 거의
네.
처음이죠, 처음.
처음이신 거죠?
처음이죠.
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
아, 이게 이런 사람이었구나.
아,
음,
아, 내가 밝게 잘 사는 사람이라서 몰랐는데 속에 이런 게 있는 사람이었구나.
음,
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이재명을 다시 객관적으로 보게 됐었어요.
음, 음.
아, 여러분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 아,
그 나오시고 나서 어떻게 좀 괜찮으셨어요? 왜냐면 우리 저 최욱 씨는 여사님 보고 나서 한 삼, 사 일은 이제 상사병을 좀
초면인데
예.
앓았거든요.
아, 굉장히 예쁘시네요.
아이고 참나, 감사합니다.
벌써?
네. <laughs>
내 이럴 줄 알았어. 아.
아, 사실 저희 그때 어, 처음 그때가 일 회였잖아요.
네,
네네네네 네.
맘마이스.
맞습니다.
사실 첫
일 회 첫 게스트셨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게스트였죠. 저는 사실 그게 뭔지 몰랐어요, 맘마이스가.
예.
어, 네.
<laughs> 정
저희도 몰랐어요. 어떻게 할지. 예. 난 맘마에서 맘마만 나온 줄 알았어요.
예.